교복을 입은 학생들부터 아이와 함께 온 가족들까지 나이와 성별, 직업을 따지지 않고 다양한 사람들이 거리로 나왔는데요.
검찰 수사를 계속 지연하고 있고 국민들의 대다수의 상황 인식과는 상당히 떨어져 있, 동떨어져 있지 않나.
눈 감고 귀 막고 아무것도 저희 얘기는 안 듣고 계신 것 같아요. 계속해서 저희가 내려오시라고 하는데도 계속 그 자리에 계시는 거 보면
가족들이랑 옆 사람들, 지인들 다 같이 올랍니다. 이 촛불이 꺼지기 전까지는 참석하겠습니다.
이게 그냥 온 민주주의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돈이 생긴 거는 다 허투루 써요. 길 가다가 뭐 한 돈 십만 원 주면 야 이거 갖고 뭐, 뭐 먹을까 뭐 이러지. 응? 근데 내가 쎄 빠지게 일해갖고 십만 원 벌었다면 내가 이게 어떻게 번 돈인데 이럴 거 아니에요. 가만히 있으면 절대로 그 사람들이 안 풀어줘요. 해결 안 해줘요. 자기들이 조직해갖고 요구하고, 응? 필요하면 시위하고, 응? 그래야지 이게 국민의 공, 그 공감을 얻어가면서 그걸 풀어갈 수 있는 거죠. 가만히 있는데 그걸 누가 들어 해결해 주겠습니까?
일 년 전에는 아주 추웠는데 어떻게 이렇게 부끄럽고 부끄러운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우리 국민들이 정말 아마 시위에 나온 사람이나 나오지 않은 국민들도 똑같은 심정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권에서는 탄핵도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국민들의 뜻이 하나인데.
그것도
그게 헌법적 절차의 하나죠. 예.
지금 헌법재판소 재판장 내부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모두 기립을 하고 있습니다. 재판관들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피청구인의 법 위배 행위가 헌법 질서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과 파급 효과가 중대하므로 이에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파면한다. 이 결정에는 세월호 참사와 관련한 헌법상 성실한 직책 수행 의무 및.
그 외국인 학생들이 굉장히 신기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아니, 어떻게 대통령들을 그렇게 다 그, 다 감옥으로 그렇게 다 보낼 수 있어, 있냐고. 어, 그래서 누가 대통령을 하려고 하기나 해요? 뭐 이렇게 <laughs> 이제 물어봐요. 시민의 지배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뭐, 어, 민의의 지배라고 해야 되나? 비로소 민주주의가 공고화됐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정권을 잡으려고 쿠데타에 동원하는 병력을 어느 정도 생각했겠어요? 어디를 동원한다 하는 게. 이게 대대였어요. 이게 대대면은 정권을 잡고 나라를 운영할 수 있다 하고 생각했어요. 왜 그런가? 저항할 수 있는 세력이 없어요. 이 세력이라는 게 뭔가? 시민사회입니다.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이걸 지나가면서 사회 영역이 굉장히 커진 겁니다.